성남시립교향악단이 코로나19로 지친 국민들을 위해 성남시 공식 유튜브 채널 성남TV를 통해 마음치유 음악회를 선보였습니다. 금난새 상임지휘자가 해설을 곁들여 7곡의 클래식 음악을 선사합니다. 박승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성남시립교향악단은 첫 온라인 기획 연주회인 코로나19 극복 마음치유 음악회를 5월 27일 시 공식 유튜브 채널 성남TV를 통해 선보였습니다. 금난새 상임지휘자가 7곡의 클래식 음악에 해설을 곁들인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친 시민의 경쾌한 선율을 전하고 멈춰선 문화생활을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게 하려고 제작한 60분짜리 동영상 음악회입니다. 연주곡은 그리그의 홀베르그 모음곡, 비발디의 사계 중 겨울, 피아졸라의 오블리비온, 베버의 클라리넷 소협주곡, 롤링 디앙스의 탱고 앤 스카이, 생상의 동물의 사육제 중 백조, 레스피기의 옛 춤곡과 아리아 제3번 중 파사칼리아 등입니다. 음악회 실황 녹화는 성남아트센터 콘서트홀에서 사전에 무관중으로 이뤄졌으며 공연 동영상 자료는 교육 콘텐츠로 활용하도록 성남교육지원청을 통해 초등학교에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. 오는 5월 29일에는 성남시립국악단이 연주하는 관악합주 수제천, 대금 청성곡 등 14곡의 온라인 국악음악회를 유튜브 성남TV로 중계합니다. KBCS 박승아입니다.